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의 제자 중 하나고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이 제자 중 하나 곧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말미암을 것이라는 사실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실을 이미 지난 단락에서 암시적으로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의미를 알지 못했고, 그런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잡혀 돌아가시면 자칫 제자들이나 사람들이 예수님께 대해 자신의 미래를 알 수 있는 능력이 없었다는 오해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죽음이 우연히 발생한 일로 비칠 수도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당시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지만 가룟 유다의 배반을 다시금 명시적으로 예고하심으로써 결국 당신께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신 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전부 아시면서도 스스로 당하신 것으로서 인류 구속을 위한 자발적 희생이었음을 알리셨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가룟 유다의 배신이 현실로 나타나면 제자들이 당신의 고난의 근원적 이유를 깨달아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여기서 미리 가룟 유다의 배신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고에는 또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사단의 유혹을 극복하지 못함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거부하고 자신의 스승이자 인류의 구속주이신 예수님을 팔기 위해 대제사장을 찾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은 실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가 오히려 스승을 파는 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예수님과 3년이나 동고동락했던 가룟 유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배신함으로 구약 예언을 성취시키는 장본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사실은 저와 여러분에게 다음과 같은 의문점을 던져줍니다. 곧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진정 제자로 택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수난을 위한 도구로만 데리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비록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였기에 필요악의 존재로 구원은 받지 않았겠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런 궁금점은 성경에 나타난 가룟 유다의 인물됨을 살펴봄으로 올바르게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가룟 유다의 발도 씻겨 주셨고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가룟 유다가 행케 될 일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3년 동안 그와 동고동락하시는 인내를 보이셨습니다. 그런데도 가룟 유다는 앞에서도 언급한 바와 같이 회개는커녕 그 마음에 사단이 들어가므로 죄의 종노릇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의 자살 행위는 그가 죽으면서까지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반역한 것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저를 제자로 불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은총을 저버린 채 하나님의 구원을 도리어 웃음거리로 여겼다고 하겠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했지만 그는 죽음으로 삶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끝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예수님을 위하여 순교함으로 제자의 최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저와 여러분은 비록 인간은 누구나 죄를 짓지만 죄에 굴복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죄와 싸워 이기는 자만이 하나님의 참 백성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한편 가룟 유다의 배신 예고는 사복음서가 다 같이 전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중 본서가 가장 구체적이고도 상세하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은 가룟 유다의 배신 배경에는 사단의 강력한 역사가 있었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구체적인 영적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21절과 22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아멘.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우기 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21절을 보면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물론 가룟 유다의 배반을 예고하신 것으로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본절 외에도 이에 관한 예언을 몇 차례 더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유다의 배반에 대해 미리 말씀하신 목적 가운데 하나는 이를 통해 당신이 하나님임을 제자들이 믿게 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이러한 목적 외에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는 또 하나의 교훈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오해하기를 주님께서 가룟 유다에 대해 잘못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를 제자로 선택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즉 주님께서는 사람을 볼 줄 몰라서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을 제자로 택하셨고 마침내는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실패한 인생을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과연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주님은 가룟 유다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에 그를 제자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처음부터 가룟 유다가 마귀라는 것과 결국 자신을 배반하고 팔아넘길 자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밝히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신 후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그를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보통 싫은 감정이 있는 사람과는 잠시 식사조차 하는 것도 거부하는 것이 상례인데 주님은 자신을 팔아넘길 마귀를 제자로 삼아 3년간이나 함께 동고동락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 긴 세월 동안 그와 함께 생활하셨고 가르치셨으며 마지막에는 그의 발까지 씻겨주시며 최선을 다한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랑을 받고도 배반한 가룟 유다를 통해 결국 주님은 십자가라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심으로써 인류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을 생각하면 가룟 유다의 배반은 흔히 오해하듯 주님의 무능이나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이 모든 것을 아시면서도 원수될 자를 끝까지 사랑으로 품으신 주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해주는 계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신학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선지자적 비관주의입니다. 즉 사람들이 거부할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의 자세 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마귀인 줄 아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가룟 유다를 제자로 삼으시고 그가 배반할 것을 아시면서도 품고 사랑하셨던 주님의 사랑이야말로 신앙과 사랑의 최고의 모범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너무 인간적인 생각을 미리 앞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흔히 성도들 가운데 일부는 실패할 것을 알면서 무엇 때문에 순종하느냐는 등의 반문을 하며 쉽게 포기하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참다운 신앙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빤히 보이는 성공의 길을 순종하여 가는 것을 가리켜 순종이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주님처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순종하는 위대한 신앙의 실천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 영광을 얻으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악함으로 인해 잠시 겪는 인간적 실패를 무궁한 섭리 속에서 궁극적이고도 영원한 하나님의 승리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26절과 27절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아멘. 더 큰 은총을 입을 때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떡 한 조각을 찍어 가룟 유다에게 주셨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이러한 주님의 행동은 누가 배반할 자인지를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간접적인 대답이었습니다. 그런데 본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은 이러한 주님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의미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는 다소 저와 여러분을 의아하게 합니다. 제자들은 한결같이 깨닫는 일에 둔한 자들이 아니었나 생각될 정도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식사 자리에서 주인이 손님에게 떡을 찍어주는 것이 당시 중동 지방에서 손님에 대한 주인의 최고의 호의 표시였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즉 제자들은 주님께서 떡을 초에 찍어 가룟 유다에게 주셨을 때 이를 자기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해석하지 않고 오히려 그에 대한 주님의 특별한 사랑의 표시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룟 유다에 대한 주님의 사랑 표시이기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입맞춤을 배반의 신호로 사용했던 가룟 유다의 그것과는 달리 주님의 사랑에는 저와 여러분이 측량할 수 없는 순수한 마음과 거룩한 애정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당신을 배반하려는 악한 마음을 품고 있다는 사실과 또한 이로 인해 지금 이 시각이 지나면 그는 영원히 돌아올 길 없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되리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아셨기에 당신이 보일 수 있는 최대한의 사랑과 애정을 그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가룟 유다와 같이 연약하고 심지어 잠시 후면 멸망의 길로 갈 자에게 이처럼 더 큰 사랑과 애정을 보이셨다는 사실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또 다른 깊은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흔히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총을 받는 사람을 보면 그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누군가 고난을 겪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그를 별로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러므로 축복을 받는 사람은 스스로 자신은 남보다 더 특별하다는 생각에 교만해지기도 하고, 반대로 고난을 겪는 사람은 의기소침해지며 자신이 남보다 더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가룟 유다와 같은 자에게 책망과 꾸중 대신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주님의 책망을 견딜 힘은커녕 마지막 사랑마저 제대로 받을 능력조차 없는 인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주님은 그에게 마지막 사랑을 베푸심으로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특별한 이유로 인해 약한 자, 신앙적으로 문제가 있는 자에게 다른 사람에 비해 더 큰 은총을 베푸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남보다 더 큰 은총을 입고 있다고 해서 결코 자만하거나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아니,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더 큰 은총을 베푸시고 있다면 속히 자신을 돌이켜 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이 있다면 속히 회개하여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총은 저와 여러분으로 잘못된 것을 회개케 하시기 위해 베푸시는 마지막 은총일지도 모릅니다.
28절에서 30절을 보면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하나님을 떠난 자는 살았으나 곧 죽은 자입니다. 30절을 보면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물론 그때가 시간적으로도 밤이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식사는 출애굽의 전통에 따라 유대 종교력으로 1월 14일 밤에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이보다 더 의미심장한 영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본절에 기록된 대로 가룟 유다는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자 곧장 만찬 석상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내심으로는 살았다라고 외쳤을 듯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주님께서 자신의 배신을 알고 계시는 듯이 말씀하신 결과 자신의 음모가 탄로날까봐 만찬이 진행되는 도중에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다른 제자들로부터 아무런 의심도 받지 않고 무사히 그 자리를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더는 나사렛 예수님의 일파가 아니므로 주님과 제자들이 받게 될 혐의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그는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은 30을 생각하며 발걸음을 재촉하여 대제사장의 집으로 걸음을 옮겼을 듯합니다. 내심으로는 한껏 쾌재를 부리며 말입니다. 하지만 어떠했습니까? 과연 그가 쾌재를 불렀던 것처럼 진정한 생명을 얻었습니까? 진리와 사랑이셨던 주님을 팔아넘긴 대가로 얻은 은 30을 가지고 자유를 만끽하며 광명 가운데 남은 생을 구가하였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반대로 은 30 가운데 한 푼도 써보지 못하고 자기의 편이 되어 주리라 생각했던 자들의 싸늘한 냉대 속에서 끝없는 죄책감과 절망감으로 비참하게 자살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을 떠나서는 어떠한 자유도 생명도 없다는 사실을, 그리고 하나님 없이 얻은 성공은 성공이 아니라 오히려 실패이며 더 무서운 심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제 아무리 화려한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실상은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정녕 저와 여러분은 오늘 본절을 통해 파멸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살았다라고 외치던 가룟 유다의 모습을 진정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생명의 길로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 주님의 말씀처럼 본다고 하나 실상은 시각장애는 아니었는지, 그리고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자가 아니었는지 겸손한 마음으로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더욱 낮은 모습으로 엎드림으로써 참된 빛과 생명을 얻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는 그토록 주님께서 참고 기다리며 최선의 사랑을 보이셨지만 끝내 배반하고 사단의 노예가 됨으로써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멸망의 길을 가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시며 은혜로서 기회를 주실 때 속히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은 한없는 사랑으로 참고 기다리기도 하시지만 때가 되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단호히 말씀하시는 참으로 두려운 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우기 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더 큰 은총을 입을 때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는 살았으나 곧 죽은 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예수님 가신 그 십자가의 길로 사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